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올뉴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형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전좌석 리무진 시트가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밖에서 작업하면 생각보다 비싼 비용으로 많이 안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이미 개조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안락하고 깨끗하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가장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어 있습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tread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리무진 시트로 모두 바꿔놓았기 때문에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around view, 핸들 열선까지 완전 풀옵션이고요. 뒷좌석 리무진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브이디씨까지 다 들어갔고요. 듀얼 선루프와 뒷좌석 티비까지 정말 완전 풀옵션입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액튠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자동문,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고요. 하부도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 기아 올뉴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 뒷좌석 티비, around view까지 모두 들어간 완전 풀옵션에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고요. 무이력, 이력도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리무진 시트 개조까지 되어 있습니다. 올뉴카니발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꿈에 그릴 만한 차량입니다. 완전 풀옵션에 리무진 시트까지 최고의 조합입니다. 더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고요. 금방 나갈 차량입니다. 서둘러 전화주시면 이 차량 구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